안녕하세요. 안세진이 토요일 지루박 단체반에서 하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넣다 빼기. 예, 그래서 지금 보실 영상은 토요 단체반 넣다 빼기서 넣고 안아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스핀 후카시 카트반이 있고요. 매주 수요일은 대전, 서대전 내려갑니다. 도마시장 내 댄스학원에서 오후 1시부터 단체반이 있습니다. 혹시 그때 개인지도 받고 싶으신 분은 개인지도도 가능하니까 대전 지역 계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뭐 목포나 광주나 뭐 울산이나 포항이나 대구나 부산이나 역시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친 듯이 가겠습니다. 자, 넣다 빼기서 안아주기는 넣다 빼기, 제목은 넣다 빼기인데 넣고 안아주기. 우리 제 손님들은, 제 구독자분들은 99%가 남자끼리 화끈하게 통하는 단어로 하겠습니다. 자, 목걸이에서 밑손 뽑기, 감아주기, 한 번 더 감아서, 자, 여기서 넣다 빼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두 바퀴 돌아도 되는데 그냥 다시 또 이렇게 솔솔 들어서, 자, 여기서 넣다 빼기니까 남성이 이렇게 다시 반대로 또 보통 한 바퀴 이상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마무리 들어갑니다. 빼서 넣고 다시 넣어서 빼서 여성을 감어, 이렇게 안아주기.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도 되고 다시 반대로 넣고. 자, 이 안에서 봐요. 이 안에서 다시 여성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았거든요. 이렇게 돌아서 다시 또 이렇게 돌았어요. 넣다 빼기서 넣고 안아주기. 근데 요번에는 이렇게 돌다가 정면에서 보시면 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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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고야. 여기. 그래서 이건 제목을 제가 같이 해버릴게요. 이걸 별도로 또 이걸 하나 만들려고 그랬는데, 넣고 돌리기. 예, 남성분들 되게 좋아하죠? 넣고 돌리기. 물론 이제 짧으신 분들은 넣고 돌릴 여력이 없죠. 예, 제가 동변 상면 다 그 맘 압니다. 이렇게 넣고 돌리기 힘들다는 거 제가 그 맘 알아요. 예, 저도 동변 상면 이렇게 넣고 돌리기. 이거는 넣다 빼기서 넣고 돌리기. 맛이 틀리다고. 어떤 맛이 틀리냐면 넣고서 이렇게 그냥 깊숙이 가는 맛, 뺑뺑 도는 맛하고 다시 틀어서 건너가서 이렇게 도는 맛, 요 맛하고 틀고 틀고 넣어서 툭툭 쳐주는 그 맛. 그 맛이 틀려요. 그래서 남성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넣었다 빼기서 넣고 안아주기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등 뒤로 건너가서 뒤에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잔발 쳐도 돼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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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래서 다시 또 감아가지고 이번에 뒤에서 뚝뚝뚝뚝뚝뚝. 그래서 이번에 틀어서 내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자가 뒤에서 하는 거야. 뚜뚜뚜뚜. 다시 또 틀어서 또 뚜뚜뚜뚜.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 한번 더 하고 이번 방송 끝낼게요. 그래서 넣다 빼기는 언제 써먹는 것이 무엇에 쓰는 물건이냐? 약장사 약 팔 때 약의 효능을 얘기해야 되잖아. 그죠? 두통약을 비아그라로 팔면 안 되겠죠. 약의 효능. 괜히 머리 아파서 먹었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화나 봐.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거의 요령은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여성하고 30분 이상 놀았을 때, 그리고 파트너하고. 왜냐면 파트너가 이런 기술은 아무나 못 받거든요. 그래서 파트너를 못 떠나게 잡고 싶으신 분, 파트너가 자기만 놀고 하고 싶으신 분은 넣다 빼기를 꼭 배우셔야 돼. 아셨죠? 그래서 넣다 빼기 목 뒤에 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목 뒤에서 처음엔 들어줘. 이렇게 다 이제 들어가는 길을 또 무조건 애무를 해야 되잖아. 애무. 우리 남성분들 무조건 막 공격하시는데 그러면 안 돼. 20분 정도의 그 애무를 많이 해야 된대요. 애무를 승부를 봐야 된대. 전이. 그래서 전이 제일 남자들이 희자 들어오는 거 좋아하잖아. 희야, 미희야, 뭐 선희야, 뭐 있잖아. 그래서 전이 제일 좋은 단어가 전이란 말이야. 그래서 넣다 빼기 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목걸이 봐서 전이를 줘야 돼. 못 들어 이렇게 싹. 그래서 다시 또 가운데 들어가서 허리걸이에서 이렇게 해서 또 목으로 보내요. 그래가지고 살짝 보내서 앞에 와서 전이 한번, 전이는 편안하게 두 번 눌러주는 게 좋아요. 네, 전이를 싹 주는 거야. 그죠? 그런 다음에 다시 또 턴을 들어가서 목으로 보내서 다시 한번 이래저래 싹 줘. 이래저래 두 번 줘도 돼요. 파트너는 사실 춤을 막 해도 돼. 그래서 이제 손 바꿔 잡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밑손 뽑기 이렇게 앞에 전이를 좀 충분히 줬죠? 그러면 좀 부드럽게 된다고. 뭐 이런 건 뭐 그렇게 야한 건 아니죠. 뭐 저보다 더한 거 많더라고. 뭐 유튜브 들어가니까 지지진박 맨날 지자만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 유튜브에. 그래서 저도 조만간에 그런 방송을 한번 해볼까 그래. 이거 뭐시 사교댄스 방송 유튜브에 올린 지 지금 10년이 넘는데 10년 됐다. 지금 구독자도 안 되고 뭐 조회수도 몇백 명밖에 안 돼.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도 진짜 들어가는 <laughs> 방송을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먹고 살아야 되겠어. 광고 수익이라도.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넣었다 빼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남자가 들어가고 돌아서 들어서 이렇게 넣었다 빼기서 넣었잖아. 넣었죠. 넣고 안아주기잖아. 그래서 이렇게 앉는 거야. 그래서 다시 여기서 또 주다가, 아니면 사박자 줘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뒤로 올 때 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건 내 마음이야. 그래서 또 돌아. 이건 이제 넣었다 빼기서 돌리기. 이렇게 안에서 돌기. 돌기 제일 좋아하는 거죠, 남자들이. 넣어서 돌기. 그죠? 이렇게 넣어서 돌기. 이렇게 좌우로 도는데 요맛하고, 아까 말했죠. 요맛하고 넣어서 툭툭 툭 치기, 넣어서 툭 치기. 그냥 형제 툭 치기 재밌다고. 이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좋아해요. 이런 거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었다 빼기서. 그래서 이렇게 다시 또 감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또 뚜뚜뚜뚜뚜뚜 했죠. 그래서 다시 요번에는 계속 넣은 걸 빼면 안 돼. 넣은 거를 그 안에서 넣은 거를 자세만 바꾸는 거야. 제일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자세 바꿀 때 빼서 자세 바꾸는 거 싫어한다 하더라고. 저도 들은 얘기예요. 예, 이게 위에 이제 올라갔는데 뭐 밑으로 하고 싶어. 그럼 빼지 말래. 그냥 그대로 자세만 바꾸라고. 저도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제가 만든 용어 아닙니다. 저 또 뭐야 19금 한다 그러지 마시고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빼지 말고 낀 상태에서 자세 바꾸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춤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여기서 다시 남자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또 또 또 또 또 다시 또 그대로 또 돌아서 또 또 또 또. 그래서 마무리는 툭 치면 지루박 때리면 돼, 이렇게. 그래서 안세진이가 앞으로 한번 그런 방송을 해보려고 그래. 이거 뭐 사교댄스 10년씩 찍어도 팔이 날리고 뭐 코로나 걸리고 뭐 지방으로 뛰어도 지방 뛴다 그래도 <laughs> 전화도 없어요. 지방으로 뛴다 그래도 하루에 300개씩 문자 보내도, 참 문자 받으신 분들 수신 거부 문자 주시면요 제가 안 보내니까 또 놀래서 또 전화하지 마세요. 막 어떤 분 놀라서 전화하더라고. 문자 왔다고. 그냥 간단하게 수신 거부 아니면 거부 하시면 저도 다 알아들을 나이입니다. 다시는 안 보내니까 그렇게 해주시고요. 뭐 이 정도만 하고 또 계속해서 방송 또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